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핑장에 나와서 6주 만에 이 아이들 물을 줬답니다. 근데 이웃님들이 걱정하세요. 화요일부터 영하로 또 영하 7도, 8도 떨어진다 하는데 이렇게 물을 주면 얼지 않겠느냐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도 너무 굶겨가지고 지금 <laughs> 줬답니다. 근데 얼으면 어쩌냐 이렇게 하시는데 키핑장 안에서는 얼면 안 되죠. <laughs> 키핑장만 믿고 그냥 이제 물을 주긴 했는데 화분이 흠뻑 젖을 정도로 주지는 않았습니다. 조금 겁이 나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물을 얻어 먹어서 이 아이들이 잎장이 원래 이제 통통한 아이들은 굶겨도 되기는 하는데 2주에 한 번씩 줬었는데 너무 많이 굶기면 이 아이들이 패턴 아무리 겨울이라 하더라도 너무 물을 안 주면은 아무래도 어떤 지장이 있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오늘 걱정하시는 분들을 뒤로 하고 제가 그냥 물을 줬답니다. 근데 그래도 괜찮겠죠. 괜찮으리라 봅니다. 너무 굶기면 안 될 것 같아서요. 물을 준 이후에 이렇게 사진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하니 아이들이 너무 예쁩니다. 저도 멀로가 한 7개 있는데요. 멀로가 이렇게 오렌지 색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 거는 키핑장에서도 이 생장점이 분홍으로 변하진 않고 이렇게 오렌지 색으로 이렇게 잎장 끝이 그렇게 변하는데 어느 유튜버님은 속 잎장이 분홍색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신기하다 했는데 제 거는 그렇지가 않네요. 키핑장에서도 그 핑크 멀로였나? <laughs> 제 것도 일주일 만에 왔더니 이런 멀로들이 많이 이렇게 색감이 들어왔네요. 또 요 아이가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 도테랑 보세요. 도테랑이 너무 예쁩니다. 도테랑. 요거는 일본 나탐인데요. 일반 나탐하고 틀려요. 그쵸? 너무 예쁩니다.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요 아이가 크리스마스랍니다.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묵어지면 요 아이도 아마 창으로 들어가지 않나 몰라요. 이렇게 예뻐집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크림인데요. 크리미가 이렇게 분지를 합니다. 크리미가 자람이 엄청 더디답니다. 분진지 철한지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.
요 아이는 베란다로 모셔가야 할 것 같아요. 크기도 적당하고 8cm, 10cm거든요. 모셔가야 할 것 같고요. 블루드래곤 여기도 있답니다. 요 아이는 유난히 손톱이 진해요. 도톰하면서 진하더라고요. 이렇게 라울도 이렇게 물을 먹고, 근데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걱정이긴 합니다. 추워진다고 해서. 토스카넬리 손톱 좀 보세요. 와, 너무 예쁘죠? 나나캔 금도 이렇게 예쁘고요. 샴스 보세요. 샴스가 이렇게 잎이 통통하면서 이렇게 예쁜 잎성을 갖고 있습니다. 요 아이 파인로즈예요. 파인로즈가 묵어지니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판도라입니다. 판도라 이웃님한테 선물 받아서 정말 입장이 엄청 새엽이면서도 멋이 있네요. 요 아이는 허니핑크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물을 줬는데 다음에 어떻게 이 아이들이 잘 얼지 않고 지나가는지를 제가 이제 관찰을 하고, 언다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얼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요 아이가 라임앤 칠리거든요. 와, 엄청 묵은 아이인데요. 이렇게 예뻐요. 요쪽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땡글땡글 하면서 이렇게 예쁘답니다. 제 거 블루 엘프도 이제 이렇게 물이 좀 들어왔죠. 이 당인이 이제 문제입니다. 당인이를 한번 뽑아 봐야 할지 그냥 둬야 할지, 그냥 이번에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 근데 진짜 이거의 섭세실리 금이거든요. 요가 아니 섭세실리 금이 아니라 콩난이거든요. 콩난 금. 요 아이가 이렇게 꽃대를 올려요. 이렇게 작년에는 꽃대를 안 올렸거든요. 이 아이들은 다시 적심을 해서 심어 주어서 이렇게 자란 아이인데요. 이 아이들이 이렇게 꽃대를 올립니다. 제가 이 꽃을 보지는 못했습니다. 동글동글한 아이도 있네. 이렇게 요 아이들은 정말 요가 한 6개월 됐나 그래요. 근데 이렇게 또 치렁치렁하니 이렇게 늘어지면서 풍성해졌어요. 저 아이들은, 복랑이 아이들은 조금 그늘 속에 있어서 이렇게 라인이 진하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알붐, 요 알붐이죠. 알붐도 이렇게 목대가 꽤 있죠. 귀여운 아이랍니다. 페리도트가 색감이 더 들어왔네요. 너무 예쁩니다. 아이도, 요 아이가 잘 모르겠네. <laughs> 줄리아나이구나. 줄리아나가 색감이 이렇습니다. 와, 아우, 너무 예뻐요. 자, 요 알사탕 보여드릴까요? 알사탕도 정말 많이 묵어져 가고 있어요. 핑크 샴페인입니다. 요 아이가 핑크 샴페인. 좀 더 짤뚱해져야 하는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홍상생술이에요. 홍상생술인데 아직 덜 묵어져서 잎장이, 겉에 잎장은 길쭉하고 속 잎장은 짤뚱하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요 수련입니다. 수련도 이제 이렇게 이 대품인데요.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. 네, 오늘도 이제 오늘은 6주 만에 물을 줬다고 이제 이렇게 제가 사진 촬영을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